안녕하세요. 저기 대박난박약사입니다. 오늘 그 주말인데요. 12월 10일 토요일 주말입니다. 제가 이제 유튜브 앞에 섰는데요. 사실 요사이 그 주식시장이 조금 힘을 지금 좀 빠지고 있죠. 그런데 전체적인 틀에서 보면은 아주 재미없는 장이 연출되고 있습니다. 이번 주만 하더라도 사실 그 상방으로 틀어서 산타 랠리를 상당히 기대했던 바가 컸었죠. 그런데 그 산타 랠리는 고사하고 지금 주가가 험악하게 흔들리고 있는 한 주였습니다. 제가 이 주식은 항상 그래요. 대처를 해야 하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측을 하고 대처를 해야죠. 예측을 하고. 그래서 지금 이게 우리나라 그 주식시장 그 종합주가지수 차트죠. 아마 주식을 웬만하게 할 줄 아는 사람들은 아마 여기서 2500포인트는 뚫고 2600으로 가지는 못하고 여기서 다시 한번 꼬꾸라질 것이다 하는 예측은 많이 했었죠. 근데 그 예측대로 지금 흘러가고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게 이 종합주가지수 차트를 보면은 이게 요렇게 빨간 선이 지금 현재 21선이죠. 이게 빨간 선이. 이 빨간 선의 21선이 기울기가 옆으로 이렇게 뉘어버리면, 빨간 선의 기울기가 옆으로 이렇게 뉘어버리면 조금 시일이 걸립니다. 여기서도 올라갔다가 그 징조가 뭐냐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봐야 돼요. 이 5일선이 21선을 데드 크로스가 나고 그 밑으로 음봉이 쭉 빠져버리면 그러니까 12월 5일 날 5일선이 21선을 데드크로스가 나면서 이 음봉이 이렇게 나버리면은 이때 누구나 어느 정도 주식을 하시는 분들은 감지를 해야죠. 그러니까 약간 한 3, 4일 전에 감지를 했어야 되는 겁니다. 여기서 장대 양봉이 하나 쭉 솟아줬으면은 분위기는 달랐을 판인데 그러지를 못하고 지금 이렇게 흘러버리는 바닥에 결국은 이러한 상황으로 지금 가고 있어요. 금리가 엄청나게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이렇게 빠졌고, 그 금리가 어느 정도 이제 정점을 찍고 내년 상반기나 하반기부터는 금리가 어느 정도 정점을 찍을 것이다. 당분간 주가가 이렇게 큰 폭 상승이라든가 큰 깨지고 내려가는 그런 것보다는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하나의 어떤 횡보장세를 보이지 않을까. 저는 그런 하나의 예측은 해봅니다. 외국인들의 그 매매 형태를 좀 봐야 되겠고, 선물 매수매도 형태를 좀 봐야 되겠죠. 자, 그런 정도로 얘기를 하고요. 제가 주식시장에서 30년 이상 매매를 했지만 이 그 경험을 되살려 제가 분석해 보는 것은 그래요. 이렇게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결국은 우리나라 주식시장은 이렇게 갈 듯 합니다만은 이때는 오버슈팅이 나온 거고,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큰 폭 상승이나 큰 폭 하락이 없이 한 400-500% 정도를 위로 아래로 이렇게, 그러니까 2100과 2500, 600 정도 사이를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하는 장이 연출될 것이다. 내년이나 내후년 뭐 이렇게까지. 근데 랠리는 조금 더 나오겠죠. 이 베어마켓 랠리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거 보라, 베어마켓 랠리. 이 하락장 속에서의 그 랠리가 나온다 해서 베어마켓 랠리라는 단어를 쓰죠. 그런데 지금 이 베어마켓 랠리는 나타나기 마련입니다. 어느 장에서도. 이렇게. 그러면 저는 그 위로는 2600포인트, 2600, 아래로는 2100. 여기에서 몇 년 동안의 어떤 주가 흐름이 좀 형성되지 않을까, 이런 하나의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면 이때 이렇게 500포인트 내에서 위로 아래로 500포인트 밴드 내에서 움직였을 때 보면은 가는 섹터와 스타 종목들이 많이 나옵니다. 죽는 섹터와 스타 종목들이 많이 나오는데, 이 죽는 섹터와 스타 종목들은 이제 우리가 주식 매매를 함에 있어 지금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래서 제가 오늘 그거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보려고 그래요. 그래서 지금 12월 달에 변화가 감지되고 있다. 12월 달에 돈의 흐름 변화가 감지되고 있다 이거예요. 그 돈의 흐름 변화 감지되는 것은 뭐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보시면 주성 엔지니어링이라는 이 종목이 몇 년에 걸쳐서 이렇게 올랐어요. 4,000원짜리가 한 3만원까지 갔으면은 한 7배 정도 올랐죠. 저점에서 보면은 한 7배 정도는 올랐어요. 한 700% 올랐는데 그 고점을 찍고 쌍봉을 치고 지금 주가가 하염없이 이렇게 빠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것이 언제까지 빠질랑 하는 것은 뭐 저는 어느 정도 감을 잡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지금 이 장기 평선이 짓누르고 있잖아요. 이 장기 평선이 정배열로 되기까지는 시일이 많이 걸린다 이거예요. 반등을 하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주성 엔지니어링을 매매하시는 분들은 반등을 먹으려고 매매를 하는 거지 진짜 상승장으로 턴해서 가는 것을 매매하려고 하는 건 아니죠. 그러듯이 항상 주식이 떨어질 때 보면은 이게 반등을 하면서 떨어집니다. 반등을 하면서 떨어지기 때문에 그 반등을 먹으려고 하는 매매를 주성 엔지니어링을 하시는 바와 같이 지금 이 하락으로 접어들었다 이거예요, 말하자면. 그러면 이 하락으로 접어들었을 때의 메커니즘을 이 주성 엔지니어링이라는 차트를 통해서 보면은 엄연히 드러나요. 그러면 주성 엔지니어링이라는 이 회사가 돈을 못 버느냐? 반도체 돈을 벌고 많이 벌어요. 그래서 이게 올라갔는데 주식이라는 것은 갖다 붙이기 나름이에요. 회사가 돈을 많이 벌고 뭐 전망이 좋다고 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게 아니고 거기서 그런 것 때문에 올라갔는데 고점을 찍고 떨어지기 시작하면 추세가 변해버리는 거예요. 이 말하자면 추세가 꺾인 종목은 매매를 주의 깊게 해야 된다. 그래서 제가 대박난박약사 유튜버 채널을 시청하시는 우리 분들께서는 추세가 즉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이 주식에서는. 그러니까 추세대로 움직이는 그 종목이 있고 추세를 이탈해서 이제 꺾어지는 종목이 있어요. 그러면 그것을 우리가 이 주성 엔지니어링에서 한번 보자 이거야. 추세가 이미 꺾였죠? 카카오 게임즈를 볼까요? 이 추세가 꺾였죠? 이렇게 올라가다가 이제 추세가 꺾여요. 추세가 꺾일 때 보면은 제가 이 유튜브 영상에서 교육용 영상에서 추세가 꺾이는 과정을 많이 설명을 해놨어요. 우리가 정배열 상태에서 가다가 추세가 꺾이려면은 어떻게 해서 꺾이는가 하는 내용을 제가 그 멤버십 회원님들에게 주식 영상을 통해서 그 영상을 통해서 하나 교육 영상을 통해서 깊이 있게 한번 말씀드린 거가 있죠.
그러니까 주식은 추세다. 코스피 200 종목이 특히 그러고 코스닥 150 종목이 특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공매도 치는 종목과 공매도를 치지 않는 종목으로 구분을 해야 되는데, 공매도를 치는 종목은요, 추세가 굉장히 중요해요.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공매도를 치는 종목은, 공매도가 살아있는 종목은 추세가 완전히 중요하다. 그렇기 때문에 공매도가 칠 수 있는 종목이냐, 공매도가 칠 수 없는 종목이냐에 따라서 우리가 매매 형태를 달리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세력들이 움직이는 종목은 별도고, 코스피 200과 코스닥 150 종목은 첫째 추세고 둘째가 수급이에요. 그러니까 수급과 추세가 이제 맞물려 들어가는 거죠. 말하자면. 회사가 좋아지고 돈을 번다 이런 것은 여기 차트 속에 다 녹아 있는 거예요. 말하자면. 그래서 추세와 말하자면 그 어떤 수급이다 이거예요. 말하자면. 그러면 이 옛날에 신풍제약이 추세가 하락하고 있을 때, 하락하고 있을 때도 수급은 들어와요. 추세가 하락하고 있을 때도 수급은 들어오는데 수급이 일정 부분 들어오다가 또 죽어버리고 일정 부분 들어오다가 또 죽어버리고 이래서 계속해서 자기들도 하나의 어떤 반등 차원에서 영업을 반등을 이용한 수익을 내기 위한 하나의 방법이지. 그렇기 때문에 추세가 한번 꺾인 종목은 우리가 주의 깊게 봐야 된다. 그래서 제가 꼭 말씀을 드렸죠. 이것은 돈을 투자해야 되는 것인가 안 해야 되는 것인가 답이 나오죠. 여러분들이 지금 제 유튜브 영상을 볼 때 이거 하나만 잘 기억해 두시고 제가 지금부터 하는 얘기를 한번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LG에너지 솔루션이 추세가 꺾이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바로 61선이죠. 61선. 이 61선은요, 하나의 추세선입니다. 61선이라고 하는 것은. 그러니까 61선이 추세예요. 그러면 61선이 완벽하게 꺾이려면 어떻게 꺾이냐 그러면 대부분 보면은 이 주성 엔지니어 볼 때 21선이 61선을 데드 크로스가 내버리는. 그렇기 때문에 LG에너지 솔루션에서 보면은 이게 반등을 하다가 다음 주나 다다음 주에 좀 반등을 하다가 21선이 61선을 데드 크로스가 나는 장면이 나올 겁니다. 나올랑 말랑가 모르지만 저는 예측을 하는데 이 21선이 61선을 데드 크로스가 나면은 이 LG에너지 솔루션이 당분간 이게 이제 말하자면 힘을 못 피고 배터리 대장주가 하나의 어떤 변화가 오는 거죠.
지금 보면은 우리가 이렇게 생각을 해야죠. 이게 월봉으로 봤을 때 하나의 이런 박스권 형태가 나온다면은 지는 주도주가 있을 것이고 가는 주도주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가는 주도주와 지는 주도주를 우리가 구분해서 매매를 한번 해보자. 지금 여기서 하나의 500포인트, 600포인트의 밴드를 형성한 이 박스권 매매는 우리가 앞으로 몇 년을 두고 해야 된다 했을 경우에 어떻게 우리가 주식시장에서 변화를 감지하고 매매를 해야 되는가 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냉철히 봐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오늘 이 디앤씨 미디어라는 종목에 한번 우리가 주목을 해야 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디앤씨 미디어. 그 콘텐츠 드라마 제작 이런 그 콘텐츠 섹터에 속하는 종목인데요. 지금 때 아닌 우리나라의 그 콘텐츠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제가 유튜브 영상에서 가끔 말씀을 드렸지만 대표적인 경우 이제 이 삼화네트웍스, 그 다음에 키다리 스튜디오, 포바이포, 키이스트, 가온미디어 이런 종목들이 지금 이제 내가 몇 개를 보여줬지만 이 콘텐츠 종목들이 지금 굉장히 각광을 받고 있는데, 제가 오늘 우리 여러분들에게 디앤씨 미디어 이 종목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좀 드려보려고 합니다. 이 디앤씨 미디어는요, 유통 주식수가 한 600만 주 정도 돼요. 이 적죠. 근데 신작하고 해외 시장으로서의 고성장을 기대하고 있는 하나의 종목인데요. 카카오페이가 2대 주주로 되어 있죠. 중국과 일본 시장, 해외 시장의 콘텐츠를 전자책으로 변환해 가지고 플랫폼을 제공하는 동사인데, 이 회사가 말하자면 연평균 200% 이상의 매출 증가를 지금 하고 있죠. 그리고 영어로 인기 이 자막을 영어로 선점해 가지고 공개해서 그게 한 굉장한 고성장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중국, 일본에도 뭐 회사를 만들고, 그래서 디앤씨 미디어라고 하는 이 회사에 주목을 해야 됩니다. 왜? 지금은 역배열이지만 우리가 충분하게 2만 한 5, 6천 원까지는 한번 반등을 세게 할 수 있다 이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이런 종목의 반등을 이용하는데 그 돈이 몰리는 섹터가 지금 콘텐츠 영상이니까 우리가 여기 가서 한번 그 돈을 벌어보자 이거예요. 제가 항상 돈이 쏠리는 쪽으로 한번 매매를 해보자 해서 reopening 관련주를 지금 대표적으로 말씀들을 많이 합니다. 뭐 애경산업은 지금 이게 오르고 있어요. 이렇게 쭉 거의 떨어져 가지고 지금 엄청나게 하락했었죠. 7분의 1 토막 났어요, 이게. 그러다가 지금 밑에서 오르고 있습니다. 아모레 퍼시픽, 제가 저번에 말씀을 드렸죠. 아모레 G, 그 다음에 생활건강. 대표적으로 이제 몇 개만 보여드렸는데, 이렇게 지금 주가가 떨어져서 밑에 바닥에서 지금 오르고 있습니다. 근데 꼭 이런 것을 매매하라는 얘기 아니라, 저는 잘 봐서 delicate하게 제가 오늘 그 디앤씨 미디어를 중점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실질적으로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지금 20주선을 넘었어요. 이 매매할 때는 20주선을 매매한 종목을 우리가 눈여겨봐야 됩니다. 20주선을 넘은 종목들을 눈여겨보라. 20주선을 넘은 종목, 저점을 찍고 20주선을 넘은 종목, 여기서 추세를 돌려도 돌린다 이 말이에요. 자, 20주선을 넘은 종목이 애경산업입니다. 아모레 퍼시픽, 아모레 G, 생활건강, 이런 것들이 지금 20주선을 넘겼어요. 뭐 이 외에도 많이 있습니다. 드라마 콘텐츠 제작 이런 것들이 어마어마하게 떨어져 가지고 이런 쪽으로 눈을 한번 돌려볼 때가 됐다. Reopening, 중국 개방 이런 거. 그 다음에 뭐 화장품도 그렇고, 그 다음에 드라마 콘텐츠도 그렇고. 그러면 이런 쪽은 지수는 많이 못 올라요. 그래서 지수는 많이 못 오르지만 우리가 그나마 눈여겨볼 섹터를 이런 쪽으로 가서 우리가 한번 보자. 제가 일주일 후에 다시 한번 영상 찍을 때 말씀을 드리겠고, 오늘은 디앤씨 미디어 요거 한번 말씀을 드리면서, 정말 오늘 그 드라마 영상 제가 이렇게 그 영상을 보내드리는 데 있어서 중요한 말씀들을 많이 내 나름대로는 드렸고요. 지금 60일선과 20일선의 이 어떤 흐름이 돌고 있잖아요. 밑에서 바닥에서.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은 추세를 앞으로 돌릴 수 있다. 여기서는 추세가 안 돌아갔죠. 그렇지만 여기서는 이제 저점을 찍고 추세가 돌아갈 수 있다 하는 의미에서 반등 종목을 우리가 매매하더라도 이런 종목을 가서 매매를 하자 이 말이에요. 디앤씨 미디어 한번 꼭 뭐 강조하면서도 여러분들이 한번 다음 주에 수익을 좀 많이 났으면 이런 생각이 있고, 또 우리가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LG에너지 솔루션 챙기자. 밑에서 사신 분들은 빨리 수익을 좀 챙기자. LG화학도 그렇고 삼성 SDI도 그렇고 이런 2차전지 관련주들은 좀 우리가 수익을 챙기는 방향으로 하자. 중장기 투자를 하는 사람들은요. 그 다음에 이제 애경산업이라든가, 그 다음에 이 아모레 퍼시픽, 아모레 G 이런 것들은 이미 바닥에서 이제 움직거리고 있기 때문에 대량 거래를 수반하면서 지금 움직거리고 있으니까 이런 정도로 눈을 한번 돌려보자 하는 의미에서 제가 전체적인 분위기를 한번 꼭 말씀드렸고요. 다음 주에도 많은 그 수익 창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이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